나는 좀 배워야겠다. 요즘 이제 만들어진 사이트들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좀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대학생이 제일 많이 가는 사이트는 학교 포털이에요. 그래서 학교 포털 어떻게 만들어졌지? 막 해보다가 다른 사람 학번으로 로그인 되어 있고, 또 하다 보니까 교수님으로 로그인 되어 있고, 또 내 성적을 바꿔볼까? <laughs> 근데 바뀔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알고팍스의 MC 개그맨 신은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팍스 최한결입니다.
자, 오늘 저희 굉장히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 NFT 하면 바로 이분이 연관 검색어로 뜨더라고요. 이두희 씨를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멋쟁이 사처럼이라는 교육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NFT 사업에 뛰어든 이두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뭐 굉장히 바쁘시다고 하던데.
아, 네, 정신이 없게 살고 있긴 해요.
아, 저희가 출연료 대신에 이 추리닝을 드렸거든요.
네. <laughs>
이게 제가 알기로 한 왕복 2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이게 한 9만 얼마 하던데. 네.
오, 네, 저 자주 입어요.
네.
그러니까 편할 때 되게 많이 입고, 네, 항상 동네 다닐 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야, 제가 사실 나오시기 전에 네이버에 검색을 좀 했어요.
네, 로고 딱 내놓고. 네. 아, 네.
직업에 사업가가 있고 프로그래머가 있는데, 만약에 직업을 한 가지 선택을 하라면 본인은 예를 들어서 뭘로 소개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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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지숙 남편으로.
아, <laughs> 걸그룹 남편.
<laughs>
아, 그게 제일 좋아요?
네.
아, 지숙 남편으로.
네, 제 직업은 지숙 남편입니다.
아, 멋있네요.
네. 네.
형수님 잘 계시나요?
아, 예, 잘 계십니다. 네. 네.
아, 걸그룹이랑 결혼하면 어때요?
아, 근데 너무 꼼꼼하게 챙겨줘가지고요.
아,
저 금요일 날 이제 합숙을 갈 게 있어가지고, 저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합숙 출발 시간이 되게 다가온 거예요.
네.
근데 이미 캐리어에 제 짐을 다 싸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너무 고맙다 해서 그냥 그거 들고 바로 출발을 할 수 있어가지고 결혼해서 되게 감사하고 고맙고 미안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행복한가요?
저는 너무 대만족이에요, 지금.
사실 저희가 83년생이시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84년생이고 이쪽이 85년생입니다.
아, 그렇구나. 아, 네.
지금 저희가 연년생인데 이 둘 다 결혼을 안 했어요.
아, 그렇네요. 아, 네.
네, 그래서 결혼을 추천하십니까?
아, 초강추입니다.
아, 초강추.
네, 진짜요.
아, 오늘 촬영 이걸로만 해도 <laughs> 본전 이상 뽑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금 NFT, 뭐 메타버스 이런 데 굉장히 화두에 오르셨는데, 그 전에 이제 이두희님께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한번 짚어보고, 아, 전문적인 내용은 또 결인님께서 질문을 마구 해주실 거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보니까 이 서울대 컴공학과, 예, 학사, 석사, 박사에서 중퇴를 하셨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컴퓨터공학부. 맞아요. 네. 네, 박사 자퇴했습니다.
왜 자퇴를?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박사 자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왜냐면은 옛날에는 이제 10년 전, 20년 전에는 나 어디 박사야 그러면은 와, 박사님 이랬는데 지금은 박사를 달고 있어도 박사라고 얘기를 잘 안 하고, 그리고 박사가 의미가 있나 이 세상에?
그렇죠.
라는 생각이 지금 되게 많이 들거든요.
다시 돌아간다면, 아!
저 학부 자퇴하겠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은 그때 20년 전에 배웠던 내 컴퓨터공학 지식이 지금 거의 쓸모가 없어요.
<laughs> 학부를 자퇴!
1년 딱 배우면 끝날 내용이고 굳이 이걸 4년까지 배워야 돼?
라는 생각이 저는 대부분이거든요. 그때 저는 이제 운영체제를 윈도우 XP를 배웠는데 지금 윈도우 XP 잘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네, 그냥 데이터베이스도 되게 옛날 버전의 MySQL을 배웠는데 지금은 너무도 다 해주는 게 많고, 그걸 왜 배웠지 난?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생각을 사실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개발자분들의 그 몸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오히려 약간 어떻게 보면 전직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분들에게 혹시 한마디.
굳이 컴공과 안 나가도 억대 연봉 받을 수 있는 개발자가 되게 쉽게 될 수 있는 세상에 왔습니다. 네.
야, 굉장히 희망적인 얘기예요.
네, 진짜예요. 네.
근데 02학번이신데, 아, 원래는 왜 재수하신 거예요?
아, 03이에요. 재수했습니다. 아, 원래는 고3 때 디아블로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그거, 네, 맞아요.
그렇죠. 저희가 그 세대잖아요.
딱 디아블로 맨날 밤새 카오 돌리면서 1인조 돌리고 그거 하느라고 그냥 정신을 못 차렸어요, 고3 때.
네.
네, 그래서 네, 그냥 망쳤죠.
아, 그럼 수능을 봤는데 망친 거구나. 그럼 재수를 하시고 수능 밀려 쓴 건 뭐예요, 그러면?
더 망쳤죠. 재수를 해서 수능을 더 망쳤죠.
어,
네? 네, 근데 저도 지금이야 말할 수 있다는데 전산 오류가 아닐까. <laughs>
아, 수능을 망쳤는데 서울대 컴공학과를 어떻게?
근데 되게 그때 제가 2003학번인데 2001년도에 닷컴 버블이 그냥 다 꺼지면서 컴퓨터공학부 가는 애들이 정상이 아니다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이 됐어요.
네.
아,
네.
야,
지금이야 컴퓨터공학부 당연히 가야 되는 과인데 그 당시에는 야, 삼성전자를 가야지. 네이버도 그때는 되게 이제 인재 출발이었고 다음이 이제 꼭 막 자리를 잡을 때 넥스넷 이런 거 없었고 그 당시에 컴퓨터공학부 졸업해서 어디 가냐?
그렇죠.
라는 얘기를 이제 들어갈 때부터 막 귀가 막 닳도록 들었는데 네, 그 당시에도 컴공과가 그렇게 경쟁률 세진 않았습니다.
음. 아,
훌륭한 개발자로서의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 스킬이 있어야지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좋은 개발자는 제 생각에 PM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개발자?
아,
어,
네, 너무 자기 세계가 이게 확고해도 안 되고 어쨌든 소통력이 되게 좋아야 이제 프로덕트가 딱 나오는데 소통 안 되는 개발자는 그냥 연구하는 게 맞고, 네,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아,
연구 잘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이 아니라 이제 프로덕트 레벨에서 잘하려면 소통이 가장 중요하죠. 네.
아.
굉장히 의외의 대답이네요.
세상에 나오는 모든 프로그램 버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그를 막 잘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빨리 만들어내고 시장에 타이밍 맞게 프로덕트 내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개발자가 전 최고의 개발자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사실 판교에 계셔서 돈을 많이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생각을 사실 머싸를 비영리로 할 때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머싸가 돈을 못 벌 때, 근데 한 달에 진짜 많이 벌어도 막 100만 원 벌 때, 그래서 아, 판교 가서 개발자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는데 어쨌든 버티니까 또 오네요.
좋은 기회가 온 거네요.
네, 네, 맞아요.
그때에 비하면 수익은
저 머싸 비영리 때는 돈을 못 벌었어요. 네, 그래서 엄마한테 돈 빌려서 쓰고 아빠한테 돈 빌려서 쓰고, 네, 이랬던데 이제 갑자기 30 후반에 결혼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결혼을 강추한 거구나.
결혼하고 진짜 다 잘 된 것 같아요. 네,
이야, 이게 마음의 안정이 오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밤엔 어쨌든 뭐 옛날 혼자 할 때는 밤에 막 친구들 만나서 막 놀고 막 게임방 가서 놀고 이러는데 그 시간에 집에 있잖아요.
예.
집에 있으면은 이제 같이 막 음식 먹으면서 이제 저도 이제 계속 개발하고 이 회사 일하고 하면서 또 얘기하고 개발하고 하니까 맨날 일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약간 지금은 비영리 뭐 단체도 하시고 사업을 하시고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그 이득과 실제 판교에 가서 그냥 개발자로서 어떻게 보면 커리어를 증진시키는 것과 물론 둘 다 해봤다고 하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느 게 더 장단점이 각각 무엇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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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사실 NFT 하고 있는 것에 NFT는 제가 보는데 가장 큰 키워드는 신뢰거든요. 이 팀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 얼마나 신뢰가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약간 시장성이 좀 약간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 사람은 돈 안 벌고도 10년 동안 버텼구나라는 메시지가 어쨌든 NFT 필드에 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멋쟁이 사처럼 10년 하면서 그냥 비영리로 8년을 했고 그 시간 동안 얘는 버텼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캐릭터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는 NFT가 up down이 있을 텐데 이제 다운일 때 막 버틸 놈이다 라는 게 어쨌든 메시지가 좀 전달이 된 것 같고,
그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좀 신뢰감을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말은 좀 사실 많이 들었어요. 네.
사채까지 쓰려고 하셨다고.
아, 그때 고민 되게 많았습니다, 진짜. 어쨌든 회사가 힘들고 월급을 못 주는 건 범죄잖아요.
아, 네.
근데 월급을 못 주는 상황이 이제 슬슬 발생할 것 같고, 근데 제일금융권 이 상황 되면 제일금융에서 돈도 안 빌려줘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잘 나갈 땐 돈을 빌려주고 안 나갈 땐 돈을 안 빌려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알아보다가 이제 검색해서 보다 보니까 점점 막 내려가는 거죠. 이제 다운 하다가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그때 같이 일하던 친구랑 이건 진짜 아니지? 아니지? 하다가 내 친구한테 또 빌리고 또 빌리고, 네, 신뢰 베이스로 빌리고 해서 갚고 하다가 마지막에 예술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져가지고, 네, 미래에셋 벤처 투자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네, 네.
아, 미래에셋 벤처 저 주식 들어가 있는데.
아, 진짜요?
네.
네,
지금 제가 알기로 그게 9,500원 정도 돼요.
맞아요.
네.
네.
제가 10,000원에 들어가서 좀 약간 손해.
아, <laughs>
아, 주변에서 누가 그걸 오른다 그래가지고 해킹 천재라고 서울대 있을 때 보니까 김태희 씨 고등학교 사진을 해킹해서 그게 네.
아, 해킹은 네, 네. 아, 이게 해킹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는 어쨌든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고등학교 때 공부만 했던 사람이거든요. 네, 공부만 했던 사람이 이제 수능 점수 맞춰서가 이제 그때 컴공과 랩 커트가 낮았기 때문에 정확히는 커트 높았을 때 경쟁률이 낮아가지고 운 좋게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어쨌든 되게 운이 좋아서 들어갔고, 근데 다 컴퓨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그 친구들 전부 막 중학교 때부터 올림피아드 출신에, 네, 그냥 한국에서 컴퓨터 잘하는 사람 다 몰려 있고, 네, 진짜 다 몰려 있고, 컴퓨터 아니, 멍청이였죠.
야, 그렇죠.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막. 예. 그러니까 거기서는 약간 괴짜였네요. 아, 멍청이 괴짜도 아니고.
네, 네, 멍청이였죠. 그냥 괴짜라고 하면 좀 이렇게 특출난 포인트가 있는 건데 그냥 학점 되게 낮고 뭐 그냥 멍청이였고, 나는 좀 배워야겠다. 요즘 이제 만들어진 사이트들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좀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대학생이 제일 많이 가는 사이트는 학교 포털이에요. 그래서 학교 포털 어떻게 만들어졌지? 막 해보다가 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바뀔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막 건드려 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다른 사람 학번으로 로그인 되어 있고, 또 하다 보니까 교수님으로 로그인 되어 있고, 또 내 성적을 바꿔볼까? <laughs> 근데 바뀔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바꾸면은 범죄가 될 것 같아서 가능성만 확인을 했고, 네, 바꾸진 않았고, 그러다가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학교 가서 제보를 했어요.
야.
고쳐달라. 네, 왜냐면은 저는 학점이 되게 높은 코스프레를 하고 다녔거든요. 야, 네, 야, 이거 야, 시험 너 공부했냐?
아,
나 안 했는데, 야, A0 나오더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면서 이제 했는데, 다른 사람이 내 학번 보면은 이제 다 들키잖아요. 거짓말한 게 다 들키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센 척 했는데 들키기 전에 <laughs> 빨리 고쳐달라 라고 했는데 학교가 안 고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되게 슬퍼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기자님이 오셔가지고, 네, 내가 고칠 수 있다. 어떻게 고쳐야 했더니 기사 내면 된다. 그럼 한번 내시죠. 네, 해가지고 이제 냈는데 이제 기사가 좀 세게 나가면서 이제 김태희 사진 보여줄 수 있냐? 그래서 당연하죠 하면서 이제 보여드렸고, 이제 그게 이제 김태희 사진으로 나왔죠. 기사가.
야,
네.
이게 약간 그 <laughs> 주커버그가 페이스북 만드는 약간 그 스토리랑
네.
이거 지금 스토리가 너무 좋아요.
거의, 예,
아, 그래요?
네.
똑같은 것 같은데?
네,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교수님들 다 싫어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학교에 안 좋은 소식을 밖에 알린 사람이 돼가지고 그게 학칙의 위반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네, 명예실추로 이제 징계위원을 연애 만에 막 이러고 있다가 이제 다행히 너무 잘 넘어갔습니다.
학교의 명예를 실추했다 뭐. 예.
네, 그게 잘릴 걸 그랬어요. 네.
<laughs> 그럼 그러다가 이제 학교를 다니시다가 이제 박사 과정 있으시다가 지금 어떻게 회사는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네. 네. 아, 정확히 말하면은 지금 창업하면 되게 멋있는 게 됐잖아요. 근데 그때는 제가 창업해가지고 투자를 받은 게 기사화가 됐는데 그게 교수님 사이에서 알려졌어요. 이제 선택을 하는 상황이 돼버렸고, 연구냐 아니면은 사업이냐를 선택하는 상황이 됐고, 이제 거기서 저는 이제 사업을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도 되게 고마워하는 노정석 대표님이 저한테 엄청나게 영감을 주셔가지고, 아, 이제 사업을 해야겠다, 연구 그만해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지옥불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 하신 사업이 어떤 사업이죠, 그럼?
어플리케이션 만드는 걸로 이제 출발을 했고, 그 다음부터 이제 교육을 뛰어든 거고, 교육을 지금 10년째 하고 있으면서 중간중간 막 콩두 컴퍼니도 만들어보고, 홍진호 프로게이머 홍진호 형이랑 만들어보고 뭐것도 해보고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 인연은 어떻게 시작된 건가요?
네.
그러니까 혼자서 모든 걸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이게 시작을 설립을 하고 이제 확장을 하고 다른 사업도 하고 하시면서 다른 분들 많이 이제 스쳐간 인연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도 함께 하고 있는 인연들도 있을 텐데 어떻게 그런 것들이 시작이 된 건가요?
네. 맞아요. 네. 그냥 아이디어 떠올랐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야, 같이 할래. 네.
<laughs>
니 거절하면 야, 또 전화해서 너 같이 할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별로 고민을 하지 않고 그냥
약간 추진력이 좀 빠른 스타일이구나.
뭔가 그냥 이 필드가 그런데 사실 NFT가 저랑 또 맞는 게 추진력이랑 신뢰 거의 두 키워드로만 출발을 하는 것 같고, 나머지 막 검토를 하거나 리서치를 하거나 한순간 이미 뒤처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일단 뛰어들고 생각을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엉덩이 가볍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맞고, 대학교 다닐 때 누가 내 치즈를 옮겼나? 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이 이제 지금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빨리빨리 움직여서 이제 세상을 찾아나가는 게.
아. 그럼 콩두라는 게 이 홍준 씨 콩이랑 이두희 씨 두 해서 콩두 컴퍼니구나.
네, 맞아요. 콩두. 맞아요.
홍진호님하고는 그럼 어떻게?
아, 지니어스 찍으면서, 네, 제가 진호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친해졌습니다.
아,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하셨나요?
엄청 좋아했죠. 아, 저 학부 다닐 때 진짜 코엑스 맨날 갔어요. 그 홍진호 임요환 보려고.
경기 열릴 때?
네.
아,
네, 진짜 맨날 갔어요.
주종족이 저그.
아니, 저는 테란인데.
아.
네.
<laughs> 아, 그럼 임요환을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은 진호 형이랑 베프가 됐습니다. 네.
아, 그때는 임요환 선수를 더 좋아했고.
네. 그때는 임요환의 dropship이다, 네, 카페 막, 네, 가입하면서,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마린 한 마리로 lurker 잡을 시절이죠. 예.
그거 열광하던 시절이라서. 근데 이제 둘 다 알게 되면서 진호 형이랑 저랑 더 이렇게 좀 친하게 됐고, 요환 형도 물론 되게 친해요. 네, 아주 되게 좋은 형이고, 가연 누나도 되게 좋은 누나인데, 진호 형은 그냥 친구처럼 지내고 있어요. 네.
아, 프로게이머랑 좀 상관관계가 잘 맞나 보네요.
그러게요. 이제 좀, 근데 진호 형은 그냥 그걸 떠나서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도 되게 편한 형이라 가지고요.
아,
네, 잘 맞는 형인 것 같아요.
그럼 일단 NFT는, 그러니까 메타콩즈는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건가요?
네. 네. 메타콩즈 제가 인스타 DM을 진짜 안 보는데 어느 날 그냥 DM 한번 뭐가 쌓였나 한번 궁금해지는 날이 있었고, DM 이렇게 스크롤 하다가 갑자기 이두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누가 보낸 DM을 그냥 우연찮게 눌렀는데 거기 되게 구구절절하게 저한테 같이 NFT 사업하자라고 얘기를 하신 분이 계세요. 네, 이강민 대표님.
이강민 대표님. 예, 예.
그 사람 뭐지 하면서 넘길까 하다가 한번 또 답변해볼까? 라는 생각이 또 동시에 갑자기 들어가지고.
원래 친분이 있으셨던 건 전혀 아니고,
전혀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네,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네, 안녕하세요 대답도 했는데 진짜 제가 진짜 아마 저한테 DM 보내신 분 중에 답변 받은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그냥 답변을 했고 만났는데 아, 계속 아이씨 좀 약간 느낌 이상하다. 아, 이게 이상하다 해가지고 그냥 티를 팍팍 냈어요. 나 너 못 믿는다. 네, 그리고 내가 널 믿고 어떻게 사업을 하냐. 그리고 난 쌓아 올린 게 그동안 있는데 손 잡는 거 자체가 되게 불안하다 라고 했는데 그분이 그냥 그 자리에서 민증을 까고, 네, 그리고 자기 고려대학교 나왔다 하면서 이제 그 단톡방을 까시고, 네, 고려대학교 그 뭐지? 졸업장은 위조할 수 있는데 단체방 가가지고 떠든 건 위조가 안 되지 않냐. 네, 고려대학교 동기 단톡방을 까시고,
아,
처음에 그 정도로 신뢰가 네. 약간 좀, 예.
그리고 그다음에 범죄 사실 조회서도 등록해도 된다. 네, 원한다면 주겠다 라고 하면서 제가 원하는 모든 걸 다 오픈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와이프 있고 뭐 결혼했고 막 다 오픈하시더라고요.
야,
이 정도면 한번 얘기해볼 만하겠다 라고 해서 이제 두 번째 미팅을 시작을 했고요.
아,
네, 그리고 세 번째 미팅하고 하면서 생각보다 진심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레퍼런스 체크할 테니까 연락처 다 달라 라고 해가지고 연락처 받은 거, 그리고 제가 아는 범위에서 다 레퍼런스 체크하고, 그러더니 다 평판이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 네, 그래서 이 정도면 같이 하자라고 해서 조금 조금씩 같이 하다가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왔죠.
약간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저희 대표님하고 저희 회사는 사실 친분이 오래됐잖아요.
네, 맞아요. 엄청 오래됐죠.
예, 사실 굉장히 오래됐는데 저희가 블록체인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은 블록체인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막 있는 느낌은 아니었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런데 갑자기 이제 NFT 또는 블록체인으로 넘어오시게 된 약간 계기가 있으신가요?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옛날부터 하고 싶었고요. 아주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비영리 할 때는 돈이 없어서 못했고, 어쨌든 뭔가 사업을 벌리려면 돈이 필요한데 아예 돈이 없으니까 그냥 못했던 거고, 그 다음에 투자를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돈이 생겼잖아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투자자 이게 허락이 있어야 네, 신규 사업 진출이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제가 내심 쫄아가지고 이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미래에셋 가가지고 저 교육 사업도 되게 중요한데 블록체인 사업도 하고 싶습니다라는 얘기를 이게 안 꺼내지는 거예요. 어떻게 돌려서 말씀드리지? 어떻게 돌려서 말씀드리지 하는데 최종적으로 지금 보면은 아, 진짜 그냥 시원하게 말씀드릴 걸 그랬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되게 되게 쿨하게 허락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내심 그냥 쫄아가지고 아, 이거 눈치를 엄청 본 거죠. 이렇게 해서 하다가 보니까 근데 타이밍이 이제 아, 한번 더 이상 늦어지면 타이밍 완전 놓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뒤늦게 미래에셋 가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 한 거고. 네.
그럼 이강민 대표님 제안하신 게 있고, 이게 괜찮은 것 같다 싶어서 이제 투자자 동의를 받으러 가셨고, 거기서 이제 또 오케이가 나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해 보자 이런 상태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저희는 이미 11월에 이제 NFT 사업을 출발을 시켰고 내부적으로. 네, 때마침 이강민 대표님이 저한테 오퍼를 하셨고, 근데 capa를 보니까 2개까지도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2개를 이제 운영을 시작을 한 거죠. 네.
그래서 두 프로젝트
네.
기간이 얼마 안 됐네요. 굉장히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이 이루어진 거네요.
저희 12월 12일부터 지금까지 지금 3달 됐는데, 네.
와.
정말 눈, 코 뜰 새 없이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빠르다, 빨라.
예.
네, 3달 동안 정말 많은 일이 났습니다.
예.
아.
연락 드리면은 이게 한 이틀 뒤에 답장이 와요.
저 지금,
안 읽은 카톡 엄청 많죠, 지금 카톡방 보면.
네, 지금 카톡, 안 읽은 카톡 개수가 아니라 카톡 그 보낸 분의 카톡 개수가 지금 1000개가 넘어요. 네, 못 읽어요, 사실.
그때 전화 드렸는데 이제 막 자동차 안에서 이동하시는 중에 잠깐 회의하고 국회에서 잠깐 회의하고.
맞아요. 아, 아니, 없어요.
매니저가 또 따로 있나요?
지금 그냥, 네, 그냥 우리가 연락하는 거 말고 연락 받는 것 중에서는 지금 선택을 못 하는 상황이고, 네, 네, 그래서
아.
지금 메타콩즈는 그럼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제 생각에는 더 잘 될 것 같고, 네, 협업하고 있는 범위가 지금 엄청나게 확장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NFT 키워드를 잡으려고 하고 싶은 대기업에서 다 연락이 와요. 네, 진짜 다 연락이 와요. 그 중에서 이제 저희랑 핏이 맞는 대기업들 내지는 저희를 선점하고 싶은 분들이 overprice 해가지고 넘겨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같이 협업을 맺고 있고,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는 MOU가 몇 개 announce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지금은.
지금은 사실 저희한테 네, VC도 연락 진짜 많이 오고요. 네.
특히 지금 NFT holder 분들의 그 그 끈끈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 커뮤니티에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메타콩즈의 그 커뮤니티는 제 생각에 엄청 단단해가지고 crypto scene에서 볼 수 없는 커뮤니티인 것 같거든요, 저는. 그게 150 클레이에서 15,000 클레이까지 100배를 뛰면서 커뮤니티가 계속 리셋이 되면서 올라갔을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진성 홀더들이 끝까지 가신 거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그 우리를 믿어주신 분들이 끝까지 가신 거라 가지고 지금 콩즈 커뮤니티 분위기는 아마 제 생각에 일단 국내 원탑은 맞고 글로벌에서도 좀 찾기 힘든,
글로벌 1등 했다고 저는 들은 게 있거든요.
네, 거래량 글로벌 1등도 찍었었고, 네, 이게 좀 쉽지 않은 숫자인데 그것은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이건 커뮤니티가 만든 거예요.
이야.
네, 진짜 커뮤니티가 만든 거예요.
아.
저희는 앞에서 그냥 이렇게 기술적으로 서포트하고 운영적으로 서포트를 할 뿐 가격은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가격은 다 믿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만드는 거고.
지금 원래 20만 원에서 엄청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차 한 대 값이죠, 지금.
네, 지금 100배 올랐죠.
특히나 저도 막 엄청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닌데 저 여의도의 더현대랑 특히 저 용산을 자주 가는데 용산 아이파크몰 보면은 메타콩즈 관이 있어요.
네.
CGV에.
이야.
예, 지금 아직도 있나요?
네.
예.
롯데몰 같은 데서도 광고하는 것 같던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광고 진행도 사실 되게 싸게 진행이 가능해요.
아.
왜냐하면 그들도 NFT 키워드를 같이 이제 섞이고 싶은 니즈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사실 사업이 지금까지는 앞으로 뭐 험난한 일이 많겠지만 지금까지는 서로가 니즈가 되게 잘 맞은 게 사업이 잘 진행이 돼가지고 저는 좀 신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좀 이것 다시 한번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이제 메타콩즈가 크게 성공을 하면서 클레이튼과 이제 약간의 트러블 아닌 트러블이 있었어요.
네.
이게 그 대표님 입장에서는 이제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사실 저희는 클레이튼과 협업을 좀 많이 하고 싶은 상황이었고 협업 진행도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좀 클레이튼에 대해서 좀 직설적으로 이렇게 트위터에 쓴 말이 좀 심기를 좀 많이 건드린 것 같다라는 게 자체적인 제 생각이고, 네, 저희가 좀 상황 파악 안 돼서 클레이튼에게 약간 과도하게 오퍼를 넣은 것도 좀 몇 개 있나라는 생각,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일단 저희 이거 뇌피셜입니다.
아, 뇌피셜.
네, 완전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심기를 건드렸나라는 생각이 좀 저도 좀 반성을 많이 하게 하는데, 그래서 제가 실언을 하나 좀 세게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세게 한 것들이 좀 클레이튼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에게 좀 심기를 좀 많이 건드렸고, 네, 그게 좀 저의 좀 큰 실수가 아니었나. 네.
아, 근데 사실 뭐 그 이야기는 할 수 있는 것인데 그 클레이튼 쪽에서도 이제 바로 반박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사실 이거는 그 물밑에서 그냥 좀 아, 대표님 좀 그렇지 않나요? 약간 이렇게 백 채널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공개적으로 말씀하셔서 좀 놀라긴 했었거든요.
네. 네. 저도 사실 그게 메타콩즈 디스코드 방에서 한 말이고, 우리 디스코드 방에서는 그래도 좀 편하게 얘기하는 편이라 저도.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막 이렇게 편하게 하고 약간의 이제 이슈가 생겼을 때 좀 이제 한 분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편하게 좀 이제 논쟁을 했다가, 논쟁이라고 그냥 토론을 하다가 이제 나온 말인데, 그게 이제 밖으로 퍼져 나갔고, 근데 그 밖으로 퍼져 나갔을 때 이제 그라운드X의 이제 디렉터 분이 그거를 이제 멘션을 거셔가지고 저도 좀 놀랐어요. 그리고 저도 실언을 그만 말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그게 막 나가다 보니까 저도 그냥 바로 빠르게 사과드리고,
워낙에 또 영향력이 크신 분이다 보니. 예.
그리고 머리 박고 그냥 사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원래 진짜 잘 될 때 그런 일들이 생겨요.
네, 그래서
예, 안 생길 수가 없는 그런 거죠. 예.
죄송합니다. 머리 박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죄송한 게 맞고, 그리고 클레이튼 생태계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계신데 제가 갑자기 클레이튼 내가 짱이다라는 선언을 제가 스스로 한 약간 정신 나간 행동인데, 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예, 네.
근데 실제로 지금 <laughs> 클레이튼 위에서 가장 성공한 프로젝트인 건 맞잖아요.
아닌 거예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런 생각조차 하면 안 돼요. 네, 그냥 네, 앞으로는 이런 생각 안 하고 그냥 제 묵묵히 그냥 메타콩즈와 실타래 열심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그 메타콩즈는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앞으로는 이제 글로벌 가야죠. 네, 글로벌 가야죠.
야,
한국에서 이제 더 성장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고 더 성장할 건데, 근데 글로벌 가가지고 한국에 이런 NFT 프로젝트가 있다를 열심히 알리는 게 지금 저희 목표입니다.
야, 국위선양 하시는 거네요.
네.
예.
국위선양 할 생각도 있지만, 네, 일단은 네, 국위선양이죠. 네, 네,
아, 그렇죠. 예.
글로벌이라고 하신다면, 그러니까 마케팅을 해외로.
네. 일단 조금 조금씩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해외 유튜버들과 컨택해서 지금 저희 소개도 좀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계속 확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약간 유튜브 채널 같은 건,
네, 자체는 있긴 한데 많이 활성화 안 됐고요.
아,
네, 근데 다른 유튜버분들과 소통하면서 판을 좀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실타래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네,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TCG라는 장르가 이제 되게 또 블록체인에서 핫하더라고요.
네.
네, 카드 트레이딩 게임이고 카드 하나하나가 전부 NFT화 되어가지고 그때부터 밸런싱 잡아가면서 게임을 지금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러면 굉장히 빠른 시도인가요, 이게?
거의 처음일걸요? 네, 카드
야,
맞아요.
트레이딩 게임으로 이제 카드 내가지고 누가 이기냐 이 게임을 만드는 건 저희가 한국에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음.